시작하라는 게 이거 누르고 오일량 정하고.
예. 아니, 그럼 지금 레벨 게이지로 작업하신 거야? 레벨 홀을?
헐? 아니?
아, 이거는 빨대를 이용해서 작업하는 거. 이게 레벨 게이지 홀 있잖아요.
이것도 불량이더라. 쏙 빠지더라.
아, 잘 안 때려?
홀이라 그런가? 이게 쏙 빠지더라고.
예. 잘 안 깨졌나 보다.
아, 이게 레벨 게이지예요?
예, 레벨 게이지 저거 이용할 때, 빨대 이용할 때 이제는 쓰는 게 한쪽을 이용해서 얘가 빼고 넣고 순환시켜주고 빼고 넣고 순환시켜주고 하면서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거고, 사실 저거는 그 라인 분리를 해야 더 깨끗해지는 게 사실이잖아요.
빨고 놓고. 어.
라인 분리를 해서.
아, 그럼 이걸 쓰는 게 아니네?
예, auto 2.
쿨러라인 교환.
예, auto 2 쓰면 쿨러 라인 교환이라고 이제는 이렇게 기능인데, 이제는 라인 연결하고 in-out 구분 없어요.
네.
얘는 자기가 뭐 밑에서 올라가든 위에서 내려오든 얘가 자동으로 맞춰주고, 이제 시동을 키면은 이제는 사장님 색깔을 보고 작업하실 거 아니에요.
네.
예, 색깔을 보고 몇 리터를 작업하실 건지. 그러니 기본으로 8리터가 세팅이 돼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색깔 보고 뭐 시커머다 그러면 오일 더 추가할 것이고, 뭐 적으면 좀 줄일 것이고, 그냥 시작 버튼만 누르면 얘가 지금 이렇게 설정한 값만큼 빼고 놓고, 얘가 한번 어떤 방식이냐면 미션에 있는 오일을 최대한 빼요. 호로록 할 때까지, 호로록 할 때까지 빼면은 보통 이제 한 4리터 정도 빠지는 것 같아요.
네.
한번 미션에 있는 오일이 호로록 할 때까지 빼죠. 빠지면은 회수량이 떠요. 뺀 만큼 또 집어넣어줘. 한번 쫙 집어넣어줘. 그 다음에 얘가 순환을 시켜주는데 이게 메시지 하나 뜰 거예요. PRND 기어 레버를 뭐 5회 동작하라. 그래 뭐 그 안에도 막 이물질 막 나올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자동으로 얘가 그걸 안 해도 되고 가만히 있어도 자기가 타이머가 있기 때문에 뭐 안 해도 되니까, 아니면 바로 시작하고 싶으면 시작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넘어가서 바로 진행이 되고, 그래서 이제 얘가 빼고 넣고 빼고 넣고 하고 하면서 11리터를 맞춰줘요. 예. 사장님이 이제는 저쪽을 저걸 작업을 했구나.
아니야, 저거 작업 안 했어요. 이거 두 개 라인 연결하고 했는데 레벨로 들어가라 그러더라고.
아니, auto 2. 항상 auto 2.
Auto 2.
Auto 2.
오케이. Auto 3는 뭐예요?
Auto 3는 얘는 이제는 뭐 빨대를 이용해도 되고 라인 분리를 해도 상관없는데, 이제 CVT 오일 교환이라고 이제는 이름이 부여된 거고, 그냥 시작 버튼만 누르면 얘는 호로록 할 때까지 빼요.
CVT네? 똑같죠? 네.
호로록 할 때까지 빼고 빼면 회수량이 떠. 뺀 만큼 넣어주고 한 번 넣어주고 그냥 끝내주는 기능.
아, Auto 3가?
예.
오케이.
예, 그런 응용, 어느 분들은 뭐 좀 싸게 해줘, 싸게 해줘 뭐 그러면 그냥 이거 한 번만 눌러주고 말더라고. 그러면 3, 4리터밖에 안 들어가는 거니까 그냥 저렴하게 작업도 하시더라고.
네, 네.
요거는 이제 반복적으로 몇 번을 이제 하는 거고.
그 다음 많이 쓰는 기능은 클리닝 기능은 이건 뭐 첨가제 뭐 이렇게 넣어서 하는 건데 이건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3단 플러싱 기능이 이렇게 나와요.
클리닝.
1단계 뭐 338 기본으로 14리터가 돼 있고, 엔터를 치면은 화살표가 움직이잖아요.
네.
이거는 이제 오일량하고 시간은 조절은 가능해요. 근데 이 기능 같은 경우는 만약에 폐수순환을 했더니 좀 오염이 좀 심각하다, 시커멀 때는 기본으로 이제는 3리터 빼고 놓고 3분 순환시켜주고 자동으로 넘어가요. 2단계 3리터 빼고 놓고 3분 순환시켜주고 이렇게 단계별로 자동 넘어가면서 그만큼 이제는 좀 오일이 좀 더러울 때, 그럴 때 요 3단 플러싱 기능을 많이 써요. 그래서 이 기능만 쓰시는 분은 이 기능만 쓰셔. 비용은 조금 오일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용은 더 받고, 그래서 오일을 많이 쓰는 쪽으로 유도를 많이 하시더라고 사장님들은. 사장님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사장님은 오토 2만 쓰시면 돼.
음,
레벨 게이지 쪽은 르노 삼성에서 많이 써. 걔네들은 CVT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 막 분해하기가 어렵고 그래서 그냥 빨대를 이용해서 그냥 빼고 놓고 작업을 해요, 걔네들은.
음.
근데 이제 밖에서
빨대 넣을 때는 이거 라인 하나만 연결하면 되는 거네?
쿨러 라인 교환.
예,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 아무 쪽에 상관없어. 집어넣어서 집어넣을 때 잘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요거 세 가지는 응용해서 하시라는 얘기예요. 근데 오토 2를 제일 많이 쓰신다는 거. 예.
쿨러 라인 교환.
쿨러 라인 교환. 예. 아무래도 라인을 분리를 했을 때 더 깨끗해지기 때문에 오토 2 이거 쓰시면 되고,
예, 예, 이해됐어요. 오토는 뭐예요? 설정 회수, 설정 주입은 그냥 내가
이거는 내가 만약에
설정 회수.
세팅 값만?
더 넣었다던가 덜 넣었다던가 했을 때는 좀 빼고 놓고 할 수 있는 기능 설정에서, 예, up down부터 설정해서 시작 버튼만 누르면 1.1리터만큼 회수가 되는 거고, 밑에 있는 거는
아, 빼겠다. 오케이, 오케이.
수동 회수.
수동에서 수동 주입은 시작한 만큼, 그러니까 누르고 있는 만큼 회수가 되는 거.
스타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여기는 설정한 만큼, 여기는 누르고 있는 만큼 들어가고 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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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나 저거 궁금해요. 만약에 내가 빨간 오일 넣다가 노란 오일 넣을 거야.
예. 예, 그러면은 사장님은 여기 보면 오일라인 청소 기능이 있어.
네, 그걸 어떻게 세팅을 해서 해요?
오일라인 청소 신유 커플러를 분리 개방하고 시작 버튼을 누르세요. 사장님 여기 뒤에 보면은 커플러 꼈잖아, 신유통에.
그거 갖고 오셨어요?
뭘? 아니, 여기 보면 커플러가 있잖아.
안 갖고 오셨어요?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있는데 거기에다가 이런 거나 이런 거나 공기만 들어가게끔 딱 끼워놓으면 공기가 들어가 있잖아요.
어.
그럼 오일라인 청소 기능하고 시작 버튼 딱 눌러. 그럼 얘가 자동으로 호로록 해가지고 오일 라인에 차 있는 오일을 폐유통에 버려버려.
폐유통으로 다 집어넣는다? 아, 네.
그 라인 청소는 돼. 근데 진짜 한 방울도 섞이지 않게 하게, 예, 않겠다고 한다고 하면은 그냥 여기다가 빨대 요런 거를 하나 이렇게 한 다음에 주입을 누른 다음에 시작 버튼을 쭉 눌러.
아니, 그런 건 없어. 아, 그런 거 없고.
누르면 여기가 색깔이 이제는 푸른색 오일하고 기존 사용했던 색깔이 틀리잖아요. 그러면 배출하고 스톱. 또 이쪽도 쭉 주입하고 하면은 스톱.
이거?
예, 예. 그런 식으로 해서 한 방울도 안 섞이게 할 수도 있어.
예, 그거는 이제 사장님이
아니, 그런 거 필요 없고 어차피 이건 플러싱도 조금 하는 거라.
예.
이거 왜 안 갖고 오셨어요?
뭘로 갖고 <laughs>
어?